주심 재판관님께서 진행하시겠습니다.
예. 이제야 이 사건이 이제 좀 탄핵 심판처럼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쟁점이 좀 분명해진 것 같고요. 관련돼서 이제 오늘 제출된 증거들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실조회로 온 것이 이천십칠 년 이월 일일자로 전국경제인연합회에서, 그리고 이월 이일자로 주식회사 엘지, 이월 삼일자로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사실조회가 도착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피청구인 측에서 일부는 뭐 괜찮고 일부는 좀 다퉈야 되고 그러실 것 같습니다. 나중에 사실조회는 지금 두 군데가 빠져 있는데요. 뭐 다 온 셈입니다. 뭐 기업체 두 군데 빠져 있으니까 한번 일괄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죠. 의견을. 예. 청구인 측에서는 지난번까지 나온 서증 외에 갑제 백오십삼 호증부터 백오십오 호증까지 제출해 주셨죠.
예,
주로 그, 그 삼성 그 저 합병 관련된 예, 그 자료들입니다.
예, 예.
혹시 요 의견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 백오십삼 호증이 에, 국민연금 의결권 개선 방안 보고, 그래서 사회공공연구원에서는 보고서고요.
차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회하시겠습니까? 예. 을호증은 을제 육 호증부터 이십일 호증에 이까지 제출해 주셨는데요. 을호증 한번 보셨습니까? 이것도 차회하시겠습니까?
예, 예. 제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갑, 아니, 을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는 뭐 지금 칼럼, 기고 뭐 이런 것들인데요. 뭐 서증이라기보다는 그냥 참고 자료로 하면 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십 호증하고 이십일 호증의 일, 이까지는 보니까 어떤 그 내부, 내부의 문건인지 아니면 이 심판을 위해서 지금 만든 문건인지 그다음에 그 원시 자료들이 있는 것을 취합한 건지 이게 작성 명의도 없고 그래가지고 일단 그 문서 형태를 좀 설명을 해주시면은 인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문서 목록 요약입니다. 추후 나머지 자료들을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그러니까 지금 을제 십 호증부터 여기 십구 호증까지는 아마 언론 보도자료처럼 보이고요. 그 캐리 인사이트라는 것도 어디 무슨 잡지나 뭐 이런 건가요? 을제 십구 호증.
제가 보니까 논문 같은데요. 논, 논문 비슷한
여기 근데 제출된 논문입니다.
아, 논문입니까?
논문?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디에 실린 겁니까? 을제 십구 호증이.
다시 확인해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사실 논문이면 이건 참고자료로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보도자료는 몇 월 며칠자 이런 보도가 있었다 뭐 이런 정도의 증거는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논문은 보통은 참고자료로 돌리시면 어떨까 싶고요. 나머지도 말씀 저 청구인 측에서 한 것처럼 구체적으로 어떤 문서에서 어떤 부분인지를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그거 보시고 인부해 주겠다는 물어보면 되겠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번 그 형사기록 온 것 백삼십팔 호증 관련돼서 주셨고요. 이걸 어디다 뒀나. 백삼십팔 호증에부터 백사십, 사백팔십이까지 그 쭉 저 인부서를 제출해 주셨습니다. 뭐 종전 수사 기록하고 같은 취지 인부시죠? 예. 근데 전에 동일한 원칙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도자료에 대해서는 뭐 잘 이해하시겠지만 뭐 보도자료 그 몇 월 며칠자에 어떤 보도가 있었다, 어떤 매체에 이런 취지에서 그 증거조사가 된다는 점은 이해하고 계실 것이고요. 이, 그 부동의한 취지는 저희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알고 있고, 그다음에 그 부동의하신 것 중에 압수조서도 역시 몇 월 며칠자 압수가 있었다는 한도에서 지금 저희가 증거로 채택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지금 그 부동의한 것 중에서 역시 그 변호인이 참여한 조서들이 있습니다. 그게 보면은 김홍탁 씨, 이동수 씨, 차은택 씨, 송성각 씨, 권오준 씨 이렇게 다섯 분이 부동의하셨는데 이분들은 변호인이 그 조서 작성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지난번과 같은 취지에서 그러니까 동의하신 건 뭐 문제가 없고요. 부동의하신 것 중에서 언론 보도는 종전과 같이 같은 취지로, 압수조서와 언론 보도는 같은 취지로, 그리고 변호인이 조사에 참여한 그 다섯 사람에 대한 그 진술조서나 진술서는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 같은 이유에서 저희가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이 지금 인부서의 마지막 장이 빠져 있습니다. 마지막 장이 빠져 있는데 그 마지막 장이 뭐냐면요. 갑제 백삼십구에 사백오십칠부터 사백칠십구까지가 그 한상규 씨가 그 통화한 걸 녹취한 상당히 많은 분량의 녹취록인데 아마 이 부분은 부동의하실 걸로 추측이 됩니다.
예, 부동의하도록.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부동의로 처리하면 될 것 같고요. 부동의하고 역시 채, 저희는 채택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갑제 사백팔십 호증하고 사백팔십일 호증이 김용수 씨의 진술조서하고 업무노트 사본인데 이 부분은 갑제 오십일 호증에 팔백팔십일 호인데 이건 그때 동의하셨습니다. 똑같이 하시면 되겠죠? 갑제 오십이 똑같은 건데 그때 동의하신 거거든요.
같다면, 예, 가, 예, 같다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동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있는 사백팔십이 호는 뭐냐면 그 특별지시사항 관련 이행상황 문건 촬영, 이것도 우리 법정에 여러 번 나온 건데 다만 이거는 그 사, 문건을 촬영한 건데 이게 일부는 잘 보이지도 않아요. 이건 그냥 부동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부동.
예, 그럼 채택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장은 빠져 있는데 이미 저 부동의하실 걸로 예정되는 부분은 부동의하시는 걸로 해서 채택하지 않고요. 지난번에 동의하신 거랑 똑같은 조서는 똑같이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별 이의가 없으시죠? 예. 그리고 이 저 백삼십팔 호증 이 문서에 대해서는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종전과 같이 이미 다 열람하신 것으로 보고 열람으로 대체하는 거 이의가 없으시죠?
예, 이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부분이 이제 사실조회 신청하고 문서소부촉탁 신청을 해주신 게 있습니다. 먼저 그 국세청의 사실조회 신청은 지난번엔 좀 굉장히 애매하게 해서 저희가 지적을 했더니 이제는 이제 좀 명확하게 지난번 말씀하신 것처럼 돼 있어서 그 그런 취지에서 그러니까 구-, 국세청에서 이 저 세무조사를 어떤 동기 계기에 의해서 들어간 부분인지 이 부분에 한정해서 그 들어온 사실조회 신청은 저희들이 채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앙지방법원의 그 증인신문조서 등본 조-, 요청하시는 부분은 종전에는 안 보내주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만 한번 저희들이 채택을 해드릴 테니까요. 한번 저 협조를 한번 구해봐 주시죠. 피청청 측에서. 예, 그래서 그 부분 채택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영태, 류상영에 대한 주소를 묻는 사실조회 신청을 하셨는데요. 이 부분은 지금 저희가 주소를 몰라서가 아니라 이 지금 증인들이 잘 아, 아시겠지만 어제도 이 수-, 그 저 송달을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검에다가 주소를 물어보는 건 좀 의미가 없지 않느냐. 그리고 아마 본인도 저 자발적으로 뭐 연락을 해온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저희가 주, 그 주소를 물어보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 그 주소를 묻는 사실조회 신청은 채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마 고영태 씨 증인 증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재판장님께서 증인 정리하실 때 아마 말씀이 계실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정도.
주심 재판관님께서 진행하시겠습니다.
예. 이제 이 사건이 이제 좀 탄핵 심판처럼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쟁점이 좀 분명해진 것 같고요. 관련돼서 이제 오늘 제출된 증거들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실조회로 온 것이 이천십칠 년 이월 일일자로 전국경제인연합회에서, 그리고 이월 이일자로 주식회사 엘지, 이월 삼일자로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사실조회가 도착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피청구인 측에서 일부는 뭐 괜찮고 일부는 좀 다퉈야 되고 그러실 것 같습니다. 나중에 사실조회는 지금 두 군데가 빠져 있는데요. 뭐 다 온 셈입니다. 뭐 기업체 두 군데 빠져 있으니까 한번 일괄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죠. 의견을. 예. 청구인 측에서는 지난번까지 나온 서증 외에 갑제 백오십삼 호증부터 백오십오 호증까지 제출해 주셨죠.
예,
주로 그, 그 삼성 그 저 합병 관련된 예, 그 자료들입니다.
예, 예.
혹시 요 의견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 백오십삼 호증이 에, 국민연금 의결권 개선 방안 보고, 그래서 사회공공 몇 월 며칠자에 어떤 보도가 있었다, 어떤 매체에 이런 취지에서 그 증거조사가 된다는 점은 이해하고 계실 것이고요. 이, 그 부동의한 취지는 저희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알고 있고, 그다음에 그 부동의하신 것 중에 압수조서도 역시 몇 월 며칠자 압수가 있었다는 한도에서 지금 저희가 증거로 채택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지금 그 부동의한 것 중에서 역시 그 변호인이 참여한 조서들이 있습니다. 그게 보면은 김홍탁 씨, 이동수 씨, 차은택 씨, 송성각 씨, 권오준 씨 이렇게 다섯 분이 부동의하셨는데 이분들은 변호인이 그 조서 작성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지난번과 같은 취지에서 그러니까 동의하신 건 뭐 문제가 없고요. 부동의하신 것 중에서 언론 보도는 종전과 같이 같은 취지로, 압수조서와 언론 보도는 같은 취지로, 그리고 변호인이 조사에 참여한 그 다섯 사람에 대한 그 진술조서나 진술서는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 같은 이유에서 저희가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이 지금 인부서에 마지막 장이 빠져 있습니다. 마지막 장이 빠져 있는데 그 마지막 장이 뭐냐면요. 갑제 백삼십구에 사백오십칠부터 사백칠십.
논문 비슷한
근데 제출된 논문입니다.
아, 논문입니까?
논문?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디에 실린 겁니까? 을제십구 호증이.
다시 확인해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사실 논문이면 이건 참고자료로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보도자료는 몇 월 며칠자 이런 보도가 있었다 뭐 이런 정도의 증거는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논문은 보통은 참고자료로 돌리시면 어떨까 싶고요. 나머지도 말씀 저 청구인 측에서 한 것처럼 구체적으로 어떤 문서에서 어떤 부분인지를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그거 보시고 인부해 주겠다는 물어보면 되겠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번 그 형사기록 온 것 백삼십팔 호증 관련돼서 주셨고요. 이걸 어디다 뒀나. 백삼십팔 호증에부터 백사십, 사백팔십이까지 그 쭉 저 인부서를 제출해 주셨습니다. 뭐 종전 수사 기록하고 같은 취지 인부시죠?
예.
근데 전에 동일한 원칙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도자료에 대해서는 뭐 잘 이해하시겠지만 뭐 보도자료 그 십구까지가 그 한상규 씨가 그 통화한 걸 녹취한 상당히 많은 분량의 녹취록인데 아마 이 부분은 부동의하실 걸로 추측이 됩니다.
예, 부동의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부동의로 처리하면 될 것 같고요. 뭐 부동의하고 역시 채, 저희는 채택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갑제 사백팔십 호증하고 사백팔십일 호증이 김용수 씨의 진술조서하고 업무노트 사본인데 이 부분은 갑제 오십일 호증에 팔백팔십일 호인데 이건 그때 동의하셨습니다. 똑같이 하시면 되겠죠? 갑제 오십이 똑같은 건데 그때 동의하신 거거든요.
같다면, 예, 예, 같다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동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있는 사백팔십이 호는 뭐냐면 그 특별지시사항 관련 이행상황 문건 촬영, 이것도 우리 법정에 여러 번 나온 건데 다만 이거는 그 사, 문건을 촬영한 건데 이게 일부는 잘 보이지도 않아요. 이건 그냥 부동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부동.
예, 그럼 채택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장은 빠져 있는데 이미 저 부동의하실 걸로 예정되는 부분은 부동의하시는 걸로 해서 채택하지 않고요. 지난번에 동의하신 거랑 똑같은 조서는 똑같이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별 이의가 없으시죠? 예. 그리고 이 저 백삼십팔 호증 이 문서에 대해서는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종전과 같이 이미 다 열람하신 것으로 보고 열람으로 대체하는 거 이의가 없으시죠?
예.
연구원에서는 보고서고요.
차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회하시겠습니까? 예. 을호증은 을제 육 호증부터 이십일 호증의 이까지 제출해 주셨는데요. 을호증 한번 보셨습니까? 이것도 차회하시겠습니까?
예, 예. 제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갑, 아니, 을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는 뭐 지금 칼럼, 기고 뭐 이런 것들인데요. 이건 뭐 서증이라기보다는 그냥 참고 자료로 하면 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십 호증하고 이십일 호증의 일, 이까지는 보니까 어떤 그 내부, 내부의 문건인지 아니면 이 심판을 위해서 지금 만든 문건인지 그다음에 그 원시 자료들이 있는 것을 취합한 건지 이게 작성 명의도 없고 그래가지고 일단 그 문서 형태를 좀 설명을 해주시면은 입문할 수 있겠습니다.
문서 목록 요약입니다. 추후 나머지 자료들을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그러니까 지금 을제 십오 증부터 여기 십구 호증까지는 아마 언론 보도자료처럼 보이고요. 그 캐리 인사이트라는 것도 어디 무슨 잡지나 뭐 이런 건가요? 을제 십구 호증.
제가 보니까 논문 같은데요. 논문.
여기.